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마트폰을 수직 촬영할 수 있는 거치대를 하나 주문하였답니다. 같이 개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품은 중국 제품이네요. 역시 제품의 내용물들이고요. 포장재를 다 제거를 했고 내용물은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. 이게 지금 전체 거치대를 지탱해 줄 받침대인데 받침대가 생각보다 묵직하네요. 이렇게 하고 조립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높이 조절을 하는 데 같습니다. 맞네요. 높이감이 있는데요. 전체적인 무게감도 괜찮고 이를 풀면 이렇게 조절이 되고요. 최대까지 한번 빼볼게요. 그리고 이 부분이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아마 조명? 따로 뭐 그런 걸 사면 조절이 여기에 장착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최대한 지금 할 수 있는 만큼 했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관계로 제 핸드폰과 유사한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한번 핸드폰이라고 생각하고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거치대는 여기서 이렇게 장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한번 끼워 볼게요. 이렇게. 벌써 기우뚱기우뚱 하네요. 핸드폰 무게랑 보조 배터리가 조금 더 무겁긴 한데, 자, 요렇게 뭐 일반적으로 요렇게 촬영을 할 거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제품이 지탱은 하는데 고정을 시킨 후에 건들리면은 안 될 것 같아요. 건들리면 혹시나 이렇게 불의의 사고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브라켓이 360도 도는 제품이라서 본인이 필요한 용도에 맞춰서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저는 최대한 높이를 높였고 앞쪽으로도 최대한 뻗은 상태이기 때문에 다소 불안해 보일 수는 있지만 촬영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고, 이 하단부에 조금 영 불안하시면 좀 무게감 있는 제품을 하나 이렇게 더 얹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제품의 설치를 모두 마치고 지금 테스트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고 있습니다. 가성비 물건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 안정성도 좋습니다. 앞으로 좋은 리뷰 많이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